자, 영진 이기적 교재 컴활 2급 실기 기본서 있는 2026년 상시기출 1회 풀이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컴활 2급의 실기 전략은 첫 번째, 기본 작업 1번 시트에 있는 값. 단순 입력이죠. 똑같이 입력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건 버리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95점 만점으로 문제를 푼다라고 생각하시고요. 가장 자신 있는 유형부터 푸는 겁니다. 1번부터 문제를 푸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반드시 검산 필수로 하셔야 되겠고요. 맞았을 거라는 생각만 하고 지나가시면 절대로 안 돼요. 되도록이면 계산 문제를 마지막에 푸실 때 남은 시간이 충분하게 관리를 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될 겁니다. 배점 관리도 하고 시간 관리도 해서 최대한 점수를 많이 확보를 하셔야 돼요. 그럼 문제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작업 1번은 버리고 시작하고 화면은 100%가 좋은 사이즈가 아니니까 화면은 크게 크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풀이를 1번부터 차근차근 하지만 연습도 시험 치러 가서도 여러분은 가장 자신 있는 것부터 먼저 하셔야 돼요. A1부터 F1까지 영역 정확하게 잡아주시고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새굴림의 16포인트. 글꼴은 찾지 말고 직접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입력하고 나면 꼭 엔터 치시고요. 16포인트의 굵게입니다. 16은 펼치면 있지만 쓰는 게 빠를 것 같네요. 그리고 A3에서 F3 필드명 자리, 그리고 A4에서 B11까지 두 번에 걸쳐서 해도 되지만 한꺼번에 할 수 있으면 컨트롤 키로 비연속 지정하는 걸 권하고요. 가로 가운데 맞춤 A12에서 E10입니다. 여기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합치기 들어가고요. A3에서 F3 다시 한번 더 필드명 자리. 셀 스타일은 녹색의 강조 6 정확한 이름으로 보셔야 돼요. 셀 스타일에 있는 녹색들 중에 강조 6 정확하게 이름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면 다음 문제 C4에서 D11, D에 11까지. 자, 숫자만 들어있는 상태죠. 여기는 사용자 지정을 이용해서 천단위 구분기호와 개자 예시처럼 보이게 할 거예요. 표시 형식에 사용자 지정에 천단위 구분기호는 샵 콤마 샵샵 0한테 맡기고 개라고 쓰고 내가 봤을 때도 온전하게 잘 보인다면 엔터 치고 나가면 되겠죠. 다음 F4에서 F10입니다. 숫자가 되게 길어요. 여기는 보시다시피 쉼표도 보고 싶지만 천 단위를 붙여서 쉼표로 생략도 하고 글자도 쓸 거예요. 사용자 지정에 쉼표는 맞아요. 앞서 했던 것처럼 샵 콤마 샵샵 0인데 이 뒤에다가 쉼표를 한번 더 찍어야 뒤쪽에 있는 세 자리가 날아갈 거고요. 그리고 1000원이라고 쓰면 그 말은 뒤에 세 자리가 생략이 되었다라는 걸 직접 혹은 간접적으로 알려주는 표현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 1000원 사이에 그 앞쪽에 쉼표 적는 거.
이렇게 이제 들어가야 되겠죠? 예시처럼 F가 아니고 B4에서 B11 요만큼의 이름 주죠. 제품명입니다. 입력했으니까 엔터 칠 거예요. 영역 싹 잡아서 선 그리죠. 모든 테두리 싹 다 선을 발라놓고 굵은 바깥쪽 테두리로 마무리를 해주면 그냥 내가 봐도 별 문제가 없이 예쁜 문서로 만들어져야 될 거예요. 제가 지금 화면을 130%까지 키워놨는데 이걸 굳이 100%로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 어쨌든 좁고 작고 그렇게 보는 것만큼은 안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기본 작업 3번 문제 보도록 하죠. 자, 기본 작업 3번은 조건부 서식이네요. 습도가 라고 했어요. 자, 습도 상수값입니다. 50 이하이면서 and 바람의 속도가 바로 옆에 있네요. 4 이상인 둘 다 맞으면 그 행 전체의 색깔은 파란색의 굵은 기울임 and 함수 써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필드명을 뺀 위에서 아래로 방향 꼭 잡아주시고 필드명은 절대로 안 들어가요. 조건부 서식의 새로운 규칙은 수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야. 수식은 는이죠. 다 맞아야 되니까 and부터 시작을 합니다. 무조건 비교는 첫 집이에요. 습도가 시작 쿵 찍습니다. F4번 두 번 행을 풀어야 밑에 있는 다른 숫자도 볼 수 있죠. 작거나 같느냐 50보다 쉼표 하나 더. 바람의 속도도 시작 첫 번째 시작 F4번 두 번 4 이상이냐 크거나 같냐 4보다 하고 괄호 끝. 그래서 다 맞으면 색깔 주려고요. 굵은 기울임도 하고 색깔 뒤에서 세 번째가 파랑입니다. 그리고 확인 했을 때 그냥 슥 지나가지 마시고요. 맞는지 보세요. 습도가 50 이하가 맞는지 정말 4 이상이 맞는지 4 이상이 맞는지 50 이하가 맞는지 보셔야 돼요. 그러고 반드시 연습을 할 때는 정답하고 대조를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맞았을 건 생각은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계산 작업은 제가 마지막에 하도록 하죠. 분석 1번. 자, 분석 작업은 배점이 큽니다. 부분 점수가 없으니까 노출되어 있는 그림이 있을 때 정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선, 색깔 전부 다 똑같이 하셔야 돼요. 부분합이네요. 기억하고 계십니까? 부분합은 선행이죠. 어이, 저 부분합이네. 정렬부터 해야지. 문제 쭉 훑어보겠습니다. 자, 검사표 있는 거 봤고요. 지역 가지고 정렬하네요. 단순히 오름이나 내림이 아닌 서울, 인천, 대전, 부산 순으로 내가 직접 만들어야 할 것 같고요. 개수와 평균 그림 보니까 개수가 밑에 깔려있죠? 그러면 개수 먼저 해야 되겠고요. 그 위로 평균이 보이는 거 보니까 2차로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문에도 분명히 순서대로 하라고 돼 있고요. 개요, 지우라고 돼 있죠? 색깔도 잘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문제와 부분합이면 정렬이 먼저인 거죠. 포인트는 원본 속에 두고요. 정렬하러 갑니다. 마치 첫 번째 행인 필드가 빠진 것처럼 보여서 그렇지 이 안에 들어가면 제목 잘 들어앉아 있고요. 그 기준이 지역이야. 하지만 오르내림은 아니고 내가 만들어야 하겠더라. 사용자 지정입니다. 순서대로 엔터로 구분하시면 돼요. 서울 엔터, 인천, 대전, 부산. 마지막은 엔터 쳐도 되는데 그냥 치지 마세요. 남들보다 불필요한 거 하나 더 해서 좋을 건 없거든요. 그래서 추가해서 쑥 들어간 거 봐야 되겠고요. 그러고 확인 보셔야 됩니다. 서울, 인천, 대전, 부산 순으로 지역별 상태가 된 거죠. 누구누구 별. 선행했으니까 원래 지거 하러 가야 되겠죠. 끝에 있는 부분합 가겠습니다. 부분합의 그룹은 반드시 정렬의 기준과 같은 값을 끝까지 유지할 것. 개수 먼저 할 겁니다. 개수가 어디 보여요? 검사 번호에 보이죠? 그림을 잘 해석하실 수 있어야 돼요. 검사 번호 가지고 개수 셀 거야. 지역별로 해서 확인해주면 그림처럼 왼쪽에 개수가 잘 나타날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그룹은 손대시면 안 됩니다. 기준은 끝까지 가야죠. 이번엔 평균 계산 어디에 보여요? 평균값이? 오염 농도에 보이죠? 검사번호 빼고요. 또 어디에 보이냐면 pH 값이 나타나요. 그래서 이 두 필드에 대한 평균 계산할 거다. 지역별로. 대치는 안 해야 되겠죠. 앞에 개수 잘 구했거든요. 그래서 확인해주면 그림처럼 숫자 값이 어디 어디 등장하는지 보셔야 될 거예요. 평균스럽게 소점도 줄줄줄 잘 나오죠. 문제에 보시면 두 번째 줄에 개수하고 평균은 각각 하나의 행으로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특별히 여러분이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같은 행에 잘 나와주면 되는 거예요. 자, 왼쪽에 있는 더하기 빼기 이거 누구예요? 그룹 해제한테 가면 개요 지우기. 그룹 윤곽선이 사라지죠. 이러고 나면 이제 색깔만 해주면 끝이겠네요. 그러면 색깔은 어디 가서 합니까? 색은 홈 탭에 가면 있어요. 표서식이라는 이름으로. 밝게 14번이네요. 밝게 14번이면 얘네들 정도 되겠나 하고 봤더니 녹색에 14번이 맞는 거예요. 자, 클릭을 했을 때 물론 필드명부터 시작하는데 잘 보셔야죠. 화면이 전체가 다 보이지 않으면 이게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시면 안 돼요. 끝까지 보시면 이게 행이 하나 빠져 있어요. 이 문서의 전체 크기는 25까지거든요. 그러면 끝에 있는 24만 25로 고쳐주면 손쉽게 문서 사이즈 정확하게 녹색이 그림처럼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정답 그림에도 보면 분명히 25행까지 녹색으로 컬러 잘 보이거든요. 부분합은 반드시 정렬이 먼저입니다.
자, 분석 2. 10점짜리 문제 피벗 테이블이 나왔네요. 포인트는 원본에 두시면 되겠고요. 삽입 메뉴한테 가면 피벗 테이블이 있죠. 반짝이 크기 잘 보셔야 됩니다. 필드 포함해서 상하좌로 빡세게. 기존 워크시트에다 만들 거예요. 위치는 I3셀부터 쿵 찍어서 확인. 그럼 이제 원본은 굳이 안 봐도 되니까 화면을 이렇게 조금 조정을 하는 거죠. 적절하게 집어 던져서 지문에 그림이 없어요. 그럼 딱 시킨 거는 전부 다 하면 되겠네요. 던져볼게요. 지역은 행입니다. 지역 행에다 툭 던지면 행, 행, 행마다 등장을 하고 설치 위치는 열에다 던져서 열, 열마다 만들어 줄 거예요. 값에는 사용량의 합계, 사용량 순서대로 던집니다. 합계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청구 금액은 평균인데 그걸 던진다고 지가 평균 나오진 않아요. 일단 큰 골격은 만들어진 상태. 이제 세밀하게 작업해주면 돼요. 위치 잘 잡았고요. I3부터 시작도 잘하고 있습니다. 청구 금액은 청구 금액 선택, 숫자 값이 아니라 제목이에요. 우클릭, 값 필드 설정, 할 일이 있죠. 얘는 평균이어야 되고요. 지문에서 시킨 거 천단위 구분기호입니다. 표시 형식한테 가서 숫자한테 가면 천단위 구분기호 해라 하고 시킬 수가 있죠. 잘 변하는지 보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보고서 레이아웃은 개요 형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탭에 가면 보고서 레이아웃 개요 해주면 뭐가 싹 변하는 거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총합계는 열의 총합계만, 총합계 열만. 그럼 누군가 사라지게 될 거예요. 레이블이 있는 셀 가운데 맞춤과 빈 셀의 별표, 빈 셀도 보이기는 해요. 우클릭, 피벗 테이블 옵션에 빈 셀 표시를 하기는 하는데 별로 표시를 할 거고 가운데 맞춤도 해라 하고 해서 다 시켜놓고 확인하고 나오면 잘 먹혔을 거예요. 색깔만 해주면 끝이겠네요. 디자인에 스타일 펼쳐서 연한 녹색에 밝게 21번입니다. 녹색 중에서 21번이면 세 번째 줄 아니네요. 네 번째 줄이네요. 이 아이가 연한 녹색 밝게 21번이에요. 클릭. 자, 여기까지가 지문이에요. 노출되어 있는 그림이 없을 때는 지문에 있는 거 하나도 빼놓지 않고 차근차근 다 잘 맞춰 나가셔야 됩니다. 물론 문제 푸는 순서가 피벗 테이블은 딱히 없기는 한데 그래도 중구난방으로 왔다 갔다 위에 거 했다가 중간 거 했다가 밑에 했다가 올려서 봤다가 옆에 거 봤다가 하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한번 싹 읽어내고 차근차근 차근 하셨으면 좋겠어요. 꼭 정답하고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매크로. 매크로 개당 5점짜리 2개 잘 챙겨보도록 할게요. 일단 문제 흐름 F 비어 있습니다. 소요시간 계산을 하는데 공식 그대로 완료 빼기 출동, 완료 빼기 출동, 시간에서 시간을 빼면 답이 되는 이름은 소요시간, 그 일은 단추가 대신 수행을 하게 될 거예요. 매크로의 철칙, 셀 포인트는 아무데나 둘 것, 개발하러 갑니다. 기록, 이름은 소요시간.
오타 없는 거 꼭 보시고요. 확인, 작업 시작. 계산하러 딱 오는 거예요. 완료 시간에서 빼기 출동 시간 할 거다. 그리고 채우기 핸들로 쭉. 이 상태로 끝맺음 해도 되고요. 해제를 한 상태로 끝맺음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기록 끝. 기록은 기록, 단추는 단추. 반드시 따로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원상복귀. 답 나온지 보려면 화면에 답이 없어야죠. 얘 원래 아무것도 없었어요. 단추 위치는요. H3에서 I4입니다. 그림 그릴 때는 아무래도 화면이 좀 더 크면 좋고요. 개발 도구에 있는 삽입의 양식의 단추 선택. 그림을 그리기 전에 Alt키를 이용하고 그림을 긋고 마우스 먼저 떼고 키를 떼셔야만 빈틈없이 그릴 수 있어요. 시켜야죠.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 단추한테는 너 이거 해 하고 시켜놓고 글자로 쓰라고 하면 적어줄 때 띄어쓰기 하나라도 놓치시면 안 돼요. 소요시간, 그리고 얘는 셀이 아니죠. 네모, 세모, 동그라미 같은 그림은 아무데나 클릭이 완료입니다. 답이 나오는지 확인을 좀 해야 되겠어요. 일단 5점짜리 문제 다 푼 것 같거든요. 포인트 위치가 어디 있든지 간에 단추 쿵 찌르면 아무 일 없이 잘 나와야 되는 거예요. 답 확인하실 때 반만 지워놓고 쿵 찔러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확인은 해야 되니까요. 다음 두 번째, A3에서 F3은 필드 명자리입니다. 가로 가운데 맞춤에 채우는 색깔은 자주색이고요. 글자는 흰색 배경 1을 쓰는 서식이 들어가요. 그 일은 배지라고 읽으시면 돼요. 배지 도형이 대신 수행을 하게 될 겁니다. 문제 파악 끝나면 셀 포인트는 아무데나 둘 것, 매크로 기록. 이름은 서식이고요. 작업 시작. 필요한 필드명 자리에 홈 탭에 가서 이미 가로 가운데가 들어가 있어 라고 하면 잠깐 뺐다가 다시 가운데에 넣어주셔도 될 겁니다. 이미 들어가 있다고 안 하시면 기록물에 남은 게 없어요. 그래서 아, 이거 이렇게 해도 되나 싶으면 왼쪽 말고 오른쪽 말고 그냥 줬다 뺐다 하면서 어쨌든 가운데에 가라 라는 느낌을 확실하게 줄 수 있는 작업을 하나 만들어 두셔야 될 거예요. 제 생각에는 이건 문제를 잘못 만든 것 같기는 해요. 이게 원래 가운데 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채우는 색입니다. 페인트통, 자주색, 표준색 제일 뒤에 있는 자주고요. 그리고 글자 색깔은 흰색. 이래야 잘 보이죠. 그러고 일 다 했죠. 개발 도구한테 가서 기록 끝. 도형의 위치는 H6에서 I7입니다. 배지 모양은 삽입한테 가면 있어요. 도형 안에 가면 있을 거고요. 7 밑에 보면 원통 왼쪽에 보면 얘가 배지거든요. 선택, 그리고 Alt키 잊지 마세요. 모서리에서 모서리까지 딱 긋고 마우스 먼저 떼고 키 나중에 떼는 거예요. 글자 쓰라고 하네요. 서식, 도형의 색깔이 파랗든 글자가 하얗든 글자가 왼쪽에 있든 신경 쓰시면 안 됩니다. 문제에서는 말이 없거든요. 일 시켜보도록 하죠. 우클릭, 매크로 지정, 서식해 하고 시키는 거예요. 그럼 답이 나온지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원상복구로 해야 되겠죠. 원래 색깔은 없습니다. 글자는 자동이었을 거고요. 제가 오른쪽으로 하나 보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쿵 찔렀을 때 슈룩 하면서 바뀌는 거 보시면 되겠네요. 그럼 내가 잘했구나 하고 보시면 되는 매크로 문제. 5점 5점 하나도 놓치지 말고 쉽고 재밌는 문제 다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 문제 풀 때 이거 답 맞는지 봐야지 하고 delete 키로 갖다 버리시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내가 주어진 거, 내가 손 댔던 것만 고스란히 빼시고요. 원래 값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걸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따 검산할 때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다음은 차트 문제. 차트는 영상 제가 따로 만들어서 조금 길게 설명을 할 거예요. 여기 차트 막대 색깔에 관련된 얘기가 조금 더 추가가 될 거라서요. 자, 차트는 개당 2점짜리 5개, 총 10점짜리 문제니까 하나도 놓치지 말고 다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노출되어 있는 그림 충분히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차트 상태 좀 볼게요. 선택을 했더니 모든 데이터를 다 쓰고 있더라라는 거죠. 디자인 탭에 가서 차트 종류를 바꾸겠습니다. 세로 막대 중에서도 이 두 번째 거 이름이 누적 세로 막대형이고요. 둘 중에 첫 번째 게 훨씬 더 그림하고 가깝죠. 그럼 이걸로 확인. 자, 바뀌었어요. 근데 색깔이 조금 달라 보이죠? 겨우 문제 한 개 풀었습니다. 여기서 스티로폼 계열은 제거가 되도록 데이터 범위를 수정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여기 스티로폼이 아니고 스티리폼이라고 돼 있죠? 요런 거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시면 돼요. 저 손 대시면 안 됩니다. 이거 손 대면 원본 훼손에 걸릴 수도 있어요. 실제 시험 문제는 절대로 이런 일 없을 겁니다. 교재 보면 약간의 오타나 오류 뭐 그런 거 조금씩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 웃고 지나가시면 돼요. 허허 틀렸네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자, 그럼 수정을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이 아이가 제일 앞쪽이나 제일 바깥쪽에서 쓰면 밀고 당기기 했을 거예요. 중간에 있는 거는 밀고 당기기가 안 되거든요. 그럼 원본 고치러 갑니다. 데이터 선택 안에 가서 스티로폼 선택하고 스티로폼이라고 할게요. 선택하고 체크를 빼는 게 아니라 제거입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없애는 거예요. 그러고 확인을 해도 색깔이 다른데, 사실 차트는 막대 색깔을 이래라 저래라 라고 하지 않는 이상은 감점의 대상은 아니라는 그 암묵적인 룰이 있어요. 하지만 눈에 거슬리는 건 어쩔 수가 없죠. 자, 저는 일단 막대 색깔 무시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르겠는 거예요. 잘 지웠는데 색깔 왜 다르지? 뭐 이렇게 된 거죠.
망설이지 마세요. 할 수 있는 건 다 하셔야 돼요. 일단 1번 문제는 끝났고요. 차트 제목, 들어갈 공간부터 마련을 해야 되겠어요. 디자인 탭에 있는 추가, 차트 제목은 위에. 글자는 내가 쓰는 게 아니죠. B1 셀에 있는 연동을 할 겁니다. 수식 입력줄에 커서를 두고 똑같다 B1 쿵 찔러서 엔터 해주면 물고 나타나는 연동 연결이 될 거고요. 글꼴의 크기는 18포인트입니다. 홈 탭에 있는 18포인트를 입력을 하시든 아니면 지금처럼 잡아오시든, 그럼 또 두 번째 있는 거 다 했죠. 범례, 어느 색깔이 어떤 값을 표현하고 있는지 알려주는 범례를 오른쪽으로 배치를 할 거예요. 우클릭 범례 서식에 오른쪽 가라고 해주면 그림하고 닮아가네요. 세로축 선택. 현재 세로축의 옵션에 보시면 최소는 0이고 최대는 500, 그리고 기본은 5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문제 보세요. 최소 0하고 최대 500은 똑같네? 그러면 하지 말까? 기본 단위만 손대면 안 되나 싶지만 시험은 하라는 거 저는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0을 엔터를 지우고 엔터를 탁 치면 자동이었던 자리가 다시 설정으로 바뀝니다. 이 말은 문제 풀 때 써먹었다는 뜻이에요. 자, 500도 지우고 그냥 500이라고 적고 엔터를 탁 치면 문제 풀었어가 되는 거죠. 여기는 100입니다. 그러면 그대로 반영되는 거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다음 레이블은 캔 고철류에만 표시, 글자 색깔 흰색. 그럼 정답에도 잘 보이네요. 근데 나는 캔 고철류가 되게 어두운 색인데 정답에는 녹색이더라. 색깔이 막 하나씩 밀려 보이는 거예요. 내버려 두세요. 어쨌든 할 수는 있습니다. 우클릭, 레이블 추가. 왜 안 보이지? 너무 어두운 면에 글자가 검은색이 들어가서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마우스 포인트를 왔다 갔다 해보시면 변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 면적은 흰색 화살표인데 조금만 내려오니까 검은 십자가랑 같이 나오죠. 그럼 여기 지금 글자 있다는 얘기예요. 글자 색깔을 흰색으로 바꾸면 확실히 잘 보일 거예요. 이것도 해결하는 방법 설명드릴 거예요. 차트 영역 쿵 찍습니다. 차트 영역 맞는지 보시고요. 둥근 모서리의 너비는 1포인트. 페인트 통에 가면 테두리를 둥근 모서리 해라 체크해주면 되겠고요. 너비는 1포인트죠. 그냥 싹 지우고 1하고 엔터만 탁 치면 뭐 크게 차이는 안 나지만 바깥쪽에 나왔을 때요. 둥근 모서리와 그나마 조금 더 선명한 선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자, 어때요? 다 풀었죠? 딱 한 게 막대의 색깔만 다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그냥 지나가도 감점은 안 되겠으나 이게 너무너무 신경이 쓰인다는 얘기죠. 그럼 쓰는 방법. 어떻게 하냐면 차트 디자인에 가서 아까 전체 다 쓰고 있었죠. 맨 처음 모양. 그냥 스티로폼만 빠지면 되는 거예요. 데이터 선택 안에 가서 우리는 하나를 잡고 버렸잖아요. 하나를 잡고 버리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데이터 범위를 홀랑 버리는 거예요. 데이터 범위 싹 다 지웠어요. 그러고 종류부터 비닐류까지 한 덩어리 쉼표, 다시 음식물 쓰레기부터 싹 잡아서 확인 이렇게 해주면 어때요? 정답 그림하고 똑같은 세 개의 막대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아마 그랬으면 캔 고철류 잡아서 레이블 추가하시오라고 했을 때 그 검은 글자가 훨씬 더 잘 보였을 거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차트는 문제 푸는 순서가 없어요. 1번부터 차근차근 하든 뒤에서 치고 올라가든 뭘 먼저 풀든 상관은 없고 풀어라라고 하는 지문 5개 전부 다 해결만 하시면 됩니다. 노출되어 있는 그림이 있으니까 맞는 거 금방 알고 틀린 것도 금방 알거든요. 색깔에 대한 직접적인 노출이 없으면 안 해도 되지만 신경이 쓰이는 건 어쩔 수가 없고, 그렇다고 해서 그 답을 못 만들어내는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시험을 대비를 하실 때는 내가 할 수 있는 거 위주로 먼저 하세요. 일단 잘 모르겠고 나중에도 되겠다라고 판단이 되면 일단 미뤄두세요. 할 수 있는 거 먼저 해결한 뒤에 시간이 좀 남아야 뭐라도 한번 더 건드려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차트 같은 경우는 간혹 그 범위를 수정을 하다가 색깔이 틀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아니 뭐 색깔 모르겠고 하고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요소도 조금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이제 계산 문제 가겠습니다.